세상이 그냥 보기에는 악이 득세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의를 베푼 선을 자기의 이익을 따라 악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권세를 잡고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우리의 눈에 보이는 대로만 흘러간다면 정의를 추구하고 바른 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억울한 일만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 세상을 바라보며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느냐, 과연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시느냐라는 의문을 끊임없이 제기하기 마련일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세상의 통치자는 분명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온전히 당신의 선함을 통하여 세상을 다스리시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이 세상을 이길 것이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강조하고 계십니다. 선으로 악을 갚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의 손에 분명히 멸망할 것이며 겸손히 하나님을 쫓는 자들이 마지막에는 승리하여 형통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이 가르침이 과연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선으로 악을 갚는 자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다윗의 왕, 다윗 왕의 아들 아도니야가 마치 이러한 선으로 악을 갚는 자와 같이 행동합니다. 아버지로부터 받은 모든 호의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물려준 모든 재능과 선함을 그는 악으로 갚았습니다. 스스로 왕이 되려 하였고 많은 사람들을 모아 세를 규합하였습니다. 그리고 왕좌에서 다윗 왕은 물론 하나님까지 몰아내려는 그런 악한 시도를 하였습니다. 물론 잠깐이긴 하지만 이러한 아도니야의 악이 득세하는 것 같았고 형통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를 대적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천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악으로 세상을 지배하려는 아도니야를 무찌르십니다. 하나님 편에 섰던 나단 선지자를 비롯한 여러 신실한 다윗 왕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아들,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가리켜 너는 용사라, 그래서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올 것이다. 과연 세상에서 갑자기 떠드는 소리가 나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이런 내용으로 아도니야가 아비아달에게 묻습니다. 용사이기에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올 것이다 라는 말. 하나님 앞에서 과연 아름다운 소식이 무엇일까요?
선을 악으로 갚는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은 선이 사라지고 악이 득세하는 세상입니다. 악이 이겼습니다. 그러니 마음껏 당신이 원하는 대로 통치하십시오 라는 소식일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은 하나님이 이겼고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통치자입니다 라는 소식을 가져올 것입니다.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은 하나님이 과연 우리 편에 계십니다 라는 사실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그 내용을 전합니다. 선이 득세할 때 다시금 악은 세상에서 점점 그의 설 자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사실을 악하게 받아들인 사람이 다 악한 자이죠. 그리고 그들은 심판을 받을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선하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그 왕위를 찬탈하려 했던 사람을 그냥 넘어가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을 환영하는 사람들의 큰 소리가 세상을 가득 메울 정도입니다. 아도니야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으며 깜짝 놀라 혼비백산하여 흩어졌습니다. 아도니야도 이제는 상황 파악이 끝났습니다. 그러고는 그가 살기 위하여 제단뿔을 잡게 된 모습을 보입니다. 제단 안에서는, 성막 안에서는 함부로 사람을 죽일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았기에 그는 제단뿔을 잡고 솔로몬이 오늘 나를 살려주겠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면 나가지 않겠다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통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라면 제단에 가서, 성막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회개하기 위하여 찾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도니야는 하나님을 끝까지 이용만 하려 할 뿐 하나님 앞에 신실하려 하지 않습니다. 기도, 이 시간에 기도했다면 그에게 좀 더 나은 살 길이 보장될 수 있었, 수 있, 수 있지만 그는 끝까지 자기 목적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자 솔로몬이 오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말하죠. 만일 아도니야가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사십이 절에서 요나단을 가리켜 용사라고 했을 때 그 표현이 이 오십이 절에서는 선한 사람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단어인데요. 선하다, 선한 사람이다 라는 표현은 용감하다, 유력하다, 능력이 있다, 덕망이 있다, 또는 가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과연 아비아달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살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는 당연히 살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 곧 그럴 만한 가치가 전혀 없다면 그는 죽어야 마땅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물론 이 말을 통해 솔로몬은 당장 아도니야를 죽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조건부 방면을 나타냅니다. 과연 앞으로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인정을 통하여 왕위로 세움을 받은 솔로몬 앞에 어떠한 모습을 살 것인지에 따라 당신의 생명이 결정될 것입니다. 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앞으로 삶을 영위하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자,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부인하거나 거부하는 자, 그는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매우 무서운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아도니야에게 당장의 선함을 보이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에 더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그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때서야 아도니야는 왕에게 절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왕에게 절했다라는 것은 사십칠 절에도 보시게 되면 새롭게 왕위에 앉은 솔로몬을 향해 다윗도 절하고 있는 모습을 보인 것과 똑같은 행동입니다. 절하다라는 건 왕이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 코가 땅에 닿도록 바짝 엎드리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다윗도 새로운 왕 솔로몬에게 그런 경의를 표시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에 대한 순종의 표현입니다. 이제 아도니야가 살 수 있는 길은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신 권위, 솔로몬 왕에게 엎드려 바짝 엎드려 살아가는 것만이 그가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는 이 땅에서 더 이상 생명을 나타낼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왕궁에는 솔로몬을 대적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도니야 편에 섰던 모든 사람들은 다 갈 길로 흩어졌고 아도니야 역시도 거의 쫓겨나듯 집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왕 앞에 바짝 엎드려야만 살 수 있는 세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함으로 모든 일들을 바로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솔로몬과 아도니야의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예수님과 사탄의 싸움을 보여주는 단적인 그림자와 같기도 합니다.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가만히 모든 수고를 감내하신 예수님은 아주 약해 보였습니다. 세상에 약해도 저렇게 약할 수가 없을 만큼 정말로 무능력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자들, 자기들이 득세하였다고, 자기들이 승리하였다고 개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겸손하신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결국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야 마셨습니다. 마지막에 분명히 승리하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진정한 능력자는 승리할 것을 확신하면서 조급하지 않고 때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스스로 권위를 나타내려 하지 아니하고 모든 권위의 원천이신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그러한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다면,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다면 죽어도 사는 권세가 있음을 분명히 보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끝내 영광스럽게 올리실 것도 믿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결과가 모든 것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영생을 결정하지도 않습니다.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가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지 않습니까? 지금의 형통함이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섣부른 세상에서의 성취감에 취해 하나님의 편을 벗어나면 정말 영원한 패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기에 당장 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 편에 서는 자, 그는 진정한 승리자이며 그들이 바로 세상에서 형통함을 누리는 가장 복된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복된 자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선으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으로 악을 갚는 자들과 등을 돌린 채 오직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